5년 전 이미 성사된 거래가 갑자기 뒤집혔다고?
2020년 2월 28일 중국 기업 수이루이 그룹과 그 자회사인 수이루이 인터내셔널이 미국 델라웨어 소재의 기술 기업 주피터 시스템을 인수하였습니다. 하지만 5년 후인 2025년 7월 11일 미 트럼프 대통령은 해당 거래의 철회 명령을 발표하였는데요. 트럼프는 도대체 왜 5년 전 이미 끝난 거래에 철회 명령을 내린 걸까요? 그 이유는 바로 국가 안보 위협 때문. 주피터가 보유한 자산과 데이터가 외국 기업에 유출될 경우 국가 안보에 위협이 될 수 있다고 판단하였기 때문입니다. 결국 중국 수이루이 그룹은 120일 이내 주피터 시스템과 그 자산에 대한 모든 권리를 제3자에게 강제로 매각해야 합니다. 이번 사례는 미국 외국인 투자심의위원회가 이미 끝난 거래를 다시 심사하는 사후 국가안보 직권심사를 행사하고 또 대통령 조치까지 부과한 케이스입니다. 사후 국가안보 직권심사란 미신고 거래부터 승인 완료 거래까지 정부가 필요하다고 판단할 경우 심사를 통해 사후적 철회 명령까지 내릴 수 있는 권한입니다. 현재 미국뿐만 아니라 EU, 영국, 호주, 대한민국 등 다양한 국가에서 사후적 심사 권한을 도입하고 있습니다. 실제로 작년 6월 캐나다 정부도 중국의 감시 카메라 제조업체인 하이크비전의 캐나다 사업 철수를 지시했다고 합니다. 이는 단순한 거래 취소가 아닌 한 국가가 국가안보를 이유로 사후 투자까지 통제할 수 있다는 것을 보여줍니다. 즉, 해외 투자에서도 국가안보가 더욱 중요해질 예정입니다.